자, 이제 마지막 루소입니다. 다시 또 손글씨. 손글씨로 본다면, 자, 루소 인간을 어떻게 바라봤느냐? 성선설. 인간의 본성은 선해. 그래서 자연 상태 초기에는 평화로운 상태입니다. 사유재산이 발생하면서 불평등과 착취 문제가 발생하지요. 생활과 윤리는 딱 요 정도 수준까지만 있지만 실제로 윤리와 사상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알 거야. 이거보다 약간 더 딥합니다. 어떤 느낌이냐? 이런 식이야. 어떤 경우냐? 여기가 자연 상태야. 자연 상태는 초기와 후기 상태로 구분됩니다. 초기는 평화 상태였지. 근데 자연 상태 후기에서 이때 불평등이 나타나. 그리고 이때 자연 발생적 사회 상태가 됩니다. 아직 계약을 통한 사회는 아니고 자연 발생적 사회가 되면서 불평등이 나타나는 거거든. 그러면 루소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불평등이 심화되니까 계약을 맺어. 그래서 여기에 사회 계약 이후 국가가 형성되는 거지. 이때도 사회가 있기는 해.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심화로 가르치는 내용이지 이거를 윤리와 사상하는 입장에서는 이건 선생님이 만든 표지만 이렇게 정리하면 그냥 다 끝나. 아, 자연 상태 초기와 후기가 되어 있고 후기쯤에는 사회 상태가 겹치는구나. 하지만 여기서의 사회 상태는 사회계약 이전의 상태야. 그래서 사회계약 이후야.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자연 상태랑 사회계약 이후의 국가만 구분하면 돼, 생활을 위해서는. 하지만 아예 공부를 해둘 때 종종 EBS에서는 사회 상태 하에서 계약이 이루어진다라는 표현이 종종 나올 때도 있으니까 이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이때 불평등이 생겨나고 이때 사회재산이 발생하는 거구나. 그래서 사회계약을 맺습니다. 사람들은 시민적 자유의 보장을 위해서 계약을 통해 사회를 형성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개인은 자신의 모든 것 별표. 자신의 신체, 능력, 모든 것 권리 전부 다. 전부 다를 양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양도하여 일반의지 하에 두지요. 그래서 일반의지에 복종하는 행위는 자기 자신에 대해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이거 지난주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있었어. 선생님 교정적 정의하고 루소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애기들, 루소의 일반의지는 교정적 정의할 때 일반의지나 사회계약할 때 일반의지가 똑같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주에 일반의지 전부 다 설명해 줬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의지 어떤 형태냐라고 이야기했었을 때 바로 얘죠.
개개인은 자신의 모든 권리를 양도하여 일반의지 감독하에 두지요. 그리고 그 일반의지 행사가 주권이야. 그래서 애기들 선생님 이거 순서라 그랬어. 개개인이 자신의 권리를 양도한 이때는 주권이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주권은 양도될 수 없는 개념이라 그랬어. 그래서 자꾸 애기들이 헷갈리고 선생님 모든 권리 양도했는데 어떻게 주권 양도 안 돼요? 왜냐? 이건 자연 상태잖아. 자연 상태에서 모든 권리가 양도되면서 일반 의지가 형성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일반 의지의 행사가 주권이기 때문에 여기 권리가 양도되는 이 찰나에서 이 순간에는 주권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 그리고 일반 의지의 행사 주권, 주권 양도 불가, 주권 위임 불가, 주권은 대표 불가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대표한다는 건 이거 얘의 생각이 우리의 전부 다의 생각처럼 보여지는 거잖아. 그거 안 된다고 보는 거야. 그리고 일본, 너가 내가 너 주권 양도할 테니까 우리나라 네가 다스려줘. 이럴 수 없는 건 거야. 루소 입장에선 일반 의지에 복종하는 행위는 나 자기 자신에 대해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부분, 지난주 교정적 정의의 일반 의지와 똑같은 내용이어서 선생님 이거 그냥 빠르게만 정리하고 지난주 거 복습하고 끝날게요. 이거 기억나시죠? 지난주 했던 내용이에요. 이건 개별 의지야. 난 오이 좋아, 개별 의지. 나 가지 좋아, 개별 의지. 나 오이 가지 다 싫어. 이건 개별 의지들이야. 개별 의지가 합쳐지면 전체 의지입니다. 근데 이건 전체 의지는 단순한 다수결일 뿐이야. 그래서 전체 의지는 이걸로만 따지면 오이 좋아 한 명, 가지 좋아 한 명, 오이 가지 다 싫어가 세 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이 가지를 다 싫어밖에 선택할 수가 없어. 다수결에 따르면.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는 네모와 세모의 의지는 무시된 거야. 근데 루소가 좋아하는 건 일반 의지였댔죠? 일반 의지라는 개념 자체는 무엇이냐? 아, 내가 오이를 좋아하는 것처럼 쟤는 가지를 좋아할 수 있구나. 아, 모든 사람, 다른 사람들도 나와 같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있을 수 있구나. 아, 모든 이들은 자신의 입맛에 맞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보편 의지, 즉 이렇게 된 의지를 일반 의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선생님 이거 벤 다이어그램도 그려줬었죠. 이건 뭐냐? 네모의 의지, 세모의 의지, 동그라미의 의지. 즉 각각의 개별 의지 안에 여기 안에 얘가 일반 의지야. 이 얘기는 뭐냐? 이 일반 의지는 네모의 의지이기도 하며 이 일반 의지는 세모의 의견이기도 하며 이 일반 의지는 동그라미의 의견이기도 한 거지. 즉 나는 오이가 좋아. 근데 난 가지는 싫어. 이럴 수는 있어. 하지만 모든 이들, 다른 사람들 나와 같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있을 수 있구나. 아, 모든 이들 자신의 입맛에 맞는 음식 먹을 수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건 보편의지로서 네모, 세모, 동그라미가 전부 다가 해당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올해 EBS에 오류가 나옵니다. 선생님이 오늘 프린트 줬어.
어떤 거냐면 내가 생각했을 때 선생님 요거 완전히 구분되죠. 전체 의지와 일반 의지는 완전 다른 개념이야. 전체 의지는 단순 합의야. 그러니까 이건 보편화된 의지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오이 좋아 한 명, 가지 좋아 한 명, 오이 가지 다 싫어 세 명이라고 하는 단순 합의 전체 의지인 거야. 근데 보편화된 의지는 네모에게도 세모에게도 동그라미에게도 다 적용되는 보편화된 의지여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첫 번째죠. 자료 플러스. 올해 수능 특강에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 보면 알겠지만 공동체 전체에 양도하면 공동체 전체의 의사인, 전체 의사라는 표현 쓸 수 없어요. 여기 밑에 첫 번째 자료 플러스에 밑에 설명하는 란에 전체 의사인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거 지워야 돼. X야. 그 다음 6번 문제도 또 보세요. 6번 문제 보면 알겠지만 여기 전체 의사의 최고 감독하에 둔다도 X야. 전체 의사라는 말 쓸 수 없어. 루소 입장에선. 이건 일반 의지여야 돼. 선생님 저거 써줬죠? 전체 의지와 일반 의지는 완전 다른. 의지와 의사는 바꿔 쓸 수 있어. 선생님 그때도 얘기했지. 의사라는 표현은 의지로도 간혹가다 바꿔 쓰기도 한다. 하지만 전체와 일반을 바꿔 쓸 수는 없어. 5번 여기 그 밑에 있는 여기에서도 두 번째가 지금 요거 첫 번째 요거죠. 두 번째 거. 전체 의사에 의해 지휘되는 밑줄. 이거 전부 다 일반 의지로 바꿔줘야 돼. 그리고 이거 잘못 나왔다? 그리고 그 잘못 나온 걸 수능 특강이 내용 보완이라고 해서 바꿔줬습니다. 올해 정오표예요. 그래서 애기들 선생님 위에다가 정오표는 올해 애기들이 EBS에 가면 다운받을 수 있는 정오표야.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정오표 관련된 정오표 넣어놓은 거고, 그리고 얘 잘못되었다라는 요 부분들. 그래서 아, 전체 의사의 감독이 아니구나. 전체 의사 안 되는구나. 이거. 이건 내가 봤을 때 전체 의사와 즉 전체 의지와 일반 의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선생님이 낸 것이 <laughs> 쓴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완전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럼 수능에 나올까요? 수능에 나오면 일반 의지로 나오기 때문에 애기들 입장에서 크게 상관은 안 해도 돼. 근데 요 형태, 아 이거 아예 EBS에서도 정오표를 낸 상태이고 이건 그냥 내용 자체가 오류야. 이거는 내용 보완이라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 내용 오류가 더 심각한 거니까 오류라고 안 쓰고 그냥 보완이라고 쓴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이거는 그냥 오류야. 전체 의지와 일반 의지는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이제 요거. 그래서 국가는요 라고 이야기하면 공동선을 도모합니다. 국가는 일반의지의 힘으로 개인의 생명보존, 번영을 도모해야 되죠. 포인트는 주권양도 불가, 위임 불가, 대표 불가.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주에 이미 다 했어. 법을 만드는 자가 곧 법에 따르는 자가 된다라는 이 표현도 우리 교정적 정의할 때 루소에서 다 다뤘던 내용입니다. 루소 인간 성선설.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라고 접근하지. 자연 상태, 초기는 평화로운 상태지만 사유재산의 발생과 인위적인 문명의 발생으로 불평등 문제, 후기쯤으로 가서 이렇게 불평등 문제로 인해 사회 혼란이 옵니다. 그렇게 해서 사회 계약을 맺죠. 사람들은 시민적 자유의 보장을 위해서 계약을 통해 사회를 형성. 개인은 자신의 생명보존 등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 자, 자신의 모든 것, 다시 얘기하지만 자신의 신체, 능력, 그리고 모든 권리까지. 실제 이거는 교정적 정의에서 더 중요하죠. 모든 권리 안엔 생명에 대한 권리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사형이 가능하게 되는 거잖아. 그지? 포함. 일반의지에 양도하는 계약에 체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일반의지에 복종하는 행위는 자기 자신에 대한 복종이다 라는 이 형태. 그리고 주권양도 불가, 우리 지난주에 교정적 정의 여기 루소 할 때도 했었던 내용이었어요. 국가는 일반의지의 힘으로 개인의 생명을 보존하고 번영하게 해야 합니다. 국가는 공동선을 도모해야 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 포인트, 이거 자주 요즘에 종종 나오고 있어요. 일반의지의 행사인 주권은, 자, 주권 양도 불가. 근데 애기들이 자꾸 질문하는 건, 선생님 모든 권리 양도인데 어떻게 주권은 양도 불가요? 다시 얘기합니다. 모든 권리가 양도되는 시기는 자연 상태에서 사회가 만들어졌을 때 사회가 되어서 일반의지가 생겨나는 거고, 그 일반의지의 행사가 주권이기 때문에 그때의 주권은 양도 불가. 양도 불가, 분할될 수도 없다. 그리고 주권 위임도 불가. 사회 자체의 주권 대표도 불가. 국가 구성원은 법을 따르는 동시에 제정하는 자입니다. 즉, 국가 구성원, 얘네들이 주권자거든. 이들이 입법자야. 왜냐, 이런 개념, 우리 지난주에 했던 내용이 딱 이거였었지. 일반 의지에 의해 형벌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근데 일반 의지는 나 자신의 의지와 똑같잖아. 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문서연의 의지, 대한민국 국민 1의 의지, 대한민국 국민 2의 의지, 여기가 일반 의지라면 이 일반 의지는 나의 의지이기도 한 거야, 곧. 그러니 일반 의지는 나 자신의 의지와 같아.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일반 의지에 복종하는 건 나 자신에 대한 복종과 같아. 일반 의지의 명령, 즉 일반 의지 감독하에 법이 만들어져.
그리고 그 법에 시민은 따르지. 법에 따라야 돼. 법을 따라야. 그럼 잘 생각해봐. 애기야, 일반 의지가 나 자신의 의지. 이거에 의해서 법이 만들어지고 그것에 따라야 되는 게 나야. 즉, 국가 구성원은 법을 따르는 동시에 제정하는 자이다가 다 딱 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회계약론 있지만 요즘에 이건 있어요. 사회계약론이 잠깐 생활윤리의 히스토리를 이야기하자면 2021년에 사회계약론이 메인으로 들어옵니다. 22, 23, 24가 되었죠. 이때까지 시험이 진짜 쉬웠어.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그 수능 문제. 홉스로크 문제 물어보고 야, 정치적 본성에 의해서 국가가 만들어지는 거야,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너무 쉬웠던 거야. 너무 쉬웠으니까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다가 이때부터 시험이 어려워집니다. 아마 올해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모든 내용 여기다 다 담았어. 그리고 올해 만약에 지금까지 올해 수능 특강까지 선생님이 이건 다 담아놓은 거거든, 실제로. 근데 만약에 이 수업보다 더 많은 것들이 올해 6, 9월에 다루어진다면 그것도 선생님이 따로 정리해 줄 거야. 근데 요 정도 내용이면 모든 기출 다 풀 수 있으며 그리고 지금 수능 특강도 전부 다 풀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